이 오늘 말씀, 내가 약할 그때 강함이라, 이것이 사실 우리의 삶에서 핵심이 되는 그런 말씀들인 것이죠. 사람들은 모두 약함이 있고 강함이 있어요. 우리가 어떤 것으로 살아가는가 하는 것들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있고 있는 많이 소유하고 있고 많이 없고 이런 것들이 다 약하고 강하고 이렇게 대조가 되고 비교가 이렇게 대비가 되는 것이죠. 어, 약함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도 없고 강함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도 없고 아주 없는 사람도 없고 많이 너무 많은 것만 있는 사람도 없고 다 이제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어, 보통 얘기하기를 뭐 적자 생존이다 그러죠. 환경, 주위 환경에 어, 적응하는 자들이 살아남는다라는 말이 이제 인류 역사에서 나오는데, 어, 또 한 말이 이제 강자 생존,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이제 그러시죠. 그런데 이 오늘 성경에 의하게 되면은 약함이 오히려 강한 능력이 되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가 살아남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는 우리가 모두 이 연약함과 강함 이런 것들을 다 갖고 있는데, 모든 이 세상 만사 인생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모든 만물들이 모든 만사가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하나님의 손에 담겼다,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권적인 하나님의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중요한 것이 그거죠. 우리가 어, 조건이 좋고 조건이 안 좋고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계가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인도하시고 내가 그 하나님을 붙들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많이 있다고 우리가 자만하거나 성경에 있는 대로 또 없다고 포기하고 절망하고 하는 그것이 아니라 많이 있으면 많이 있을수록 겸손하게 나아가고 없으면 없는 대로 좌절하지 아니하고 더 하나님께 붙들고 나아가는 이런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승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 분명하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두 군데를 봤는데 이 구약 사무엘하 십사 장에서는 압살롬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는 바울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완전히 비슷한데 대비가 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압살롬은 인간적으로 보게 되게 되면은 정말 좋은 점이 많은 사람인 거예요. 많이 가진 인물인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압살롬 왕자잖아요. 아버지가 다윗이고. 그리고 오늘 그, 어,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 보게 되면 다시 한번 보세요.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다 그랬어. 그리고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다 그랬어. 그러니까 육체적으로도 이게 보게 되면 흠이 없는 아름답기도 하고 왕자에다가 외모도 그렇고 가진 것도 뭐 왕자니까는 부족함이 없잖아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조건적으로 보면 너무나 완벽한 거예요. 이십육 절도 거기에 보십시오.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 깎을 때 달아본 즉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그렇게 해서 왜 머리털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가? 그 당시 머리털은 힘이고 지위고 권세인 거예요. 오늘날도 뭐 많이 있는 사람들은 막 머리 잔뜩 기르잖아. 보여주기 위한 이런. 그런데 이백 세겔이다. 약 왕의 저울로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예요. 엄청나게 이렇게 뭐 무겁기도 하고 그만큼 어, 또 잘 가꾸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멋있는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많이 가지고 있고 다 갖춘 것이죠. 돈도 많고 명예도 있고 지위도 있고 권세도 있고 이렇게 다 가진 자, 그 압살롬. 그런데 다윗의 그 신앙인 아버지 다윗 밑에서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못했죠. 하나님을 멀리하고, 어, 그렇게 오히려 가진 것들이 교만하게 되는 거예요. 교만하게 돼요. 그래서 그 사무엘하 여러분들 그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압살롬이 자기 기념비를 세워요. 하나님을 위해서 세운 것도 아니고 아버지 다윗의 공적을 기리기 위해서 세운 것도 아니고 압살롬이 한 것이 무엇이 있다고 자기 기념비를 세웁니까? 그만큼 이것이 교만함이 그렇게 드러나는 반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압, 이 압살롬이 보면은 또, 어, 아주 잔인하잖아요. 이복 그 형 암논이 다말을, 누이 다말을 범한 것을, 어, 화가 나서 아버지가 제대로 책망하지 않았다고 죽여버리잖아요. 이런 비극적인 일들을 갖다가 거리낌 없이 그렇게 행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버지를 배신하고 반란을 일으키죠. 그래서 백성들의 마음을 사서 그렇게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거 완전히 그렇게 잘못 나가게 되죠. 그리고 결국은 어떻게 돼요? 사무엘하 십팔 장 보게 되게 되면은, 어, 정부군과 다윗의 그 군대하고 싸우다가 도망가다가 머리털이 어떻게 돼요? 나무에 걸려가지고 요압에게 죽음을 당하죠.
그 머리털, 세상의 자랑거리가 되고 교만의 상징인 그 머리털이 나무에 그냥 대롱대롱 매달려가지고 결국은 죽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압살롬의 그, 어, 비극적인 그런 말인 것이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하는 잠언서의 말씀 그대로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 그런데 이 바울의 인생을 보세요. 사도 바울은 완전히 대비가 되는 사람인 거예요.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에 보면은 그가 육신적으로 어, 얼마나 또 대단한 사람인가 나오죠. 거기 보면 빌립보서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팔 일 만에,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귀족이란 뜻인 것이고 성경학자란 얘기인 것이고 또 돈도 많고 명예도 있고 그리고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자였거든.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보게 되게 되면 부족한 자가 없는 그런 사도 바울인 거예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영생을 체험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모두 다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그렇게 가볍게 여기고 오히려 가장 귀한 복음을 위해서 그가 삶을 살게 되죠. 그리고 자신의 인생을 바칩니다. 육신적으로 보게 되게 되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보면 망한 사람인 거예요. 세상적으로 보게 되게 되면. 근데 이 바울은 그의 연약한 이런 것들이 오히려 최고의 이제 강점을 이렇게 되게 됩니다. 아, 정작 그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데 육체적인 가시 하나가 있어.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 그렇죠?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것인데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 가시란 말은 그 원어로 말뚝, 새 꼬챙이 그런 말인 거예요. 쇠꼬챙이 같은 거, 뾰족한 창. 이 손톱 밑에 이게 가시만 박혀도 아파가지고 그냥 어쩔 줄 모르는데 육체에 그런 쇠 말뚝이 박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아프겠어. 쇠꼬챙이가 있으니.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것을 갖다가 아, 근데 그 육체의 그런 가시가 뭔가 여러분들 알다 많이 들었잖아요. 간질인지 안질인지. 근데 학자들은 이제 안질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눈이 부족하고 눈을 못 뜨잖아요. 그때 기도하는 아나니아를 통해서 눈이 열리게 되는데 그 후유증으로 눈이 점점 시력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성경을 자기가 쓰지도 못하고 대필하게 돼요. 많은 성경이 그래서 대필해서 쓰여진 책이거든. 아, 그만큼 이제 안지를 해서 시력이 약해져서 그런 고통이 있는데, 어, 세 번 기도를 하죠. 팔 절, 고린도후서 십이 장 팔 절 구 절 보세요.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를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그렇게 합니다. 세 번 기도했다는 것은 뭐 대충 세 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온 마음 목숨 걸고서 금식하고 기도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거절해요. 고쳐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보게 되면 굉장히 원망하고 낭망할 일인 거예요. 아니 왜 그렇게 죽을 힘 다해서 기도했는데 왜 고쳐주지 않으신 건가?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런데 이것이 내 은혜가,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도 하나 정도의 그런 브레이크를 걸어 놓으신 것이죠. 모든 인간적인 조건이 완벽한데 인간은 아무리 완벽해도 본능적으로 교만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제 교만해질까 봐 브레이크를 걸어 놓으신 것이죠. 다 완벽한데 하나님만을 더 의지하고 하게 되면 정말 좋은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되지 못할까 봐 하나님께서 이 바울에게도 이런 육체의 가시를 어, 허락하신 것입니다. 모든 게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너무 이제 좋게 좋은 것만 있게 되면 내가 완벽해서 잘나서 그런 줄 알고 교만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소멸되고 결국은 망하는 길로 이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를 겸손하게 낮추시려고 사도 바울 같은 이런 가시를 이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오늘 이 말씀처럼 오히려 그런 약함이 강한 능력으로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십자가에 의지하게 될 때 그것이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강하게 나오는 것이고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어, 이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고린도후서 십이 장 팔 절 구 절 한번 다시 보세요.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내 약한 것 없는 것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가지고 십자가의 보혈에 우리가 밑으로 가는 것이죠. 그 십자가 밑으로 나 내려가게 될 때 그 십자가를 통해서 그 약한 것이 주님께서는 도구로 사용해 주셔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서 승리를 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인생 살아가는데 정말 하나님을 붙드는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그 가시 때문에 하나님 앞에 겸손해질 수 있는 것. 여러분들 혹시 연약한 것, 뭐 없는 것, 다 그것이 우리의 약점, 가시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에 좌절하거나 낙담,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거 붙들고 십자가 보혈 앞으로 여러분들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약한 것, 뭐 또 많은 것, 강한 것, 그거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인의 모습인 것이죠. 그지? 실제로 우리 사람들 모두가 다 그러죠. 이 바울처럼 약점이 있지만은 어, 그 약점이 오히려 예수님의 손에 붙들리게 될 때 강점이 되는 것이죠. 강점이. 오병이어 어린아이의 그 오병이어 도시락, 작은 도시락이 주님께서 감사함으로 축사하자 성인만 오천 명이 되는 것을 먹이는 놀라운 이 은혜가 나타나는 것이죠. 약점이 오히려 강점이 된다는 것. 없는 것이 오히려 주님 손에 의지하게 되면은 형통하게 된다는 것. 요셉, 정말 인간적인 약점이 많았던 요셉인 거예요. 그리고 노예로 살아갔었잖아요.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아무것도 없었던 정말 노예예요. 그런데 거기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그 예? 삼십구 장에도 계속 보게 되면 뭐라고 나와요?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했다. 그가 하는 일 모든 일에 성공적이었다는 얘기인 거예요. 형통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때는 노예로 있던 노예처럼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정말 약점인 것이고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그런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여러분들 모세도 보게 되게 되면은 왕자로 사십 년 있을 동안에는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지만은 오히려 그것이 독이 되어서 살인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미디안 광야로 내려가서 사십 년 동안 아무 도움도 없이 정말 무명으로서 낮아질 대로 낮아진 그 사십 년 세월을 지나서 하나님께서는 그 겸손함을 쓰시는 것이죠. 그래서 부르시고 모세가 지팡이를 갖고 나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말씀하시잖아요. 그 지팡이를 던지라고. 그랬더니 그 지팡이를 던지니까 뱀이 돼. 다시 집으라고. 뱀꼬리를 잡자 다시 지팡이로 됩니다. 그래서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모세의 지팡이가 나중에 거기 출애굽기 사 장 이십 절에 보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말이 바뀌어요. 출애굽기 사 장 이십 절 보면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하나님의 손에 잡히게 되면 우리의 약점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팡이, 모세의 지팡이였다가 여러분들 우리 인생 가운데 없는 것, 연약한 것, 약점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해서 십자가 밑으로 나가게 될 때 그리스도의 손에 의해서 그것이 그리스도의 은혜에 의해서 놀라운 능력으로 나타나 승리하는 복된 인생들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연약한 것들 또 강한 것도 모든 것들이 공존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혈에 의지해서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그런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함이 오히려 강함이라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강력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게 하시고 주님의 백성들 모든 연약함과 없는 것들 또 하나님 약한 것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그것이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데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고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